십일 장 기본 API 클래스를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차부터 먼저 보면요. 자, 십일 장에서는 상당히 많은 내용을 어, 자, 포함하고 있는데요. 자, 일 절에서는 자, 자바 API 도큐먼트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당히 많은 에이피아이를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그런 에이피아이를 다 여러분이 자, 기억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자바 API 도큐먼트를 항상 보고 이제 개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바 API 도큐먼트를 보는 방법이 중요한데요. 그래서 이제 일 절에서는 자, API 도큐먼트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절에서는 그 우리가 개발할 때 가장 많이 쓰는 패키지가 있어요. 자, 그게 자바 점 랭과 아, 자바 점 유틸 패키지인데, 자, 이 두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는 클래스의 종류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해요. 자, 삼 절에서는 Object 클래스를 살펴볼 건데요. 자, 이 Object 클래스는 자바의 모든 클래스의 최상위 부모 클래스입니다. 그래서 Object에 있는 method는 어, 자바의 모든 클래스에서 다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Object 클래스가 가지고 있는 method를 중점적으로 해서 자, 살펴볼 겁니다. 자, Object 클래스는 자, Object 클래스와 관련이 있는데요. 자, Object를 이용한 어떤 다양한 어, 기능을 제공해주는 자, 유틸리티 클래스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 절에서는 시스템 클래스를 살펴볼 거고요. 자, 육 절에서는 클래스 클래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클래스도 하나의 타입이에요. 자, 칠 절에서는 String 클래스를 살펴볼 거고요. 자, 팔 절에서는 String tokenizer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 절에서는 String buffer, String 어, builder에 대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칠 절하고 팔 절, 구 절은 다 String과 관련된, 문자열과 관련된 클래스들이고요. 자, 십 절에서는 정규 표현식과 패턴 클래스에 대해서 살펴볼 거고요. 자, 십일 절에서는 자, 배열을 좀 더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되는 util 클래스인 Arrays 클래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십이 장에서는 여러분이 자, 기본 값을 자, 개체로 포장해주는 자, 포장 클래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십삼 절에서는 수학과 관련된 다양한 어, method를 제공해주는 Math, 그리고 난수를 제공해주는 랜덤 클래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십사 절에서는 데이트와 캘린더 클래스를 살펴볼 거고요. 그래서 주로 이제 날짜 정보를 얻을 때 사용을 합니다. 자, 십오 절에서는 포맷 클래스를 살펴볼 건데요. 그래서 날짜나 시간을 자, 우리가 원하는 형태의 문자열로 만들어서 얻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십육 절에 자바 점 타임은 자바 팔부터 추가된 에이피아이인데요. 그래서 어, 어떻게 어, 이 타임 패키지의 에이피아이가 이용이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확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 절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일 절에서는 자바 API 도큐먼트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어, 자바 에이피아이는 자, 자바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라이브러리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프로그램 개발에 어, 자주 사용되는 클래스 및 자, 인터페이스 모음을 말하는데요. 어, 자바에서 제공해주는 에이피아이가 상당히 방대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다 기억을 할 수는 없고 어, 여러분이 개발을 하면서 어, 수시로 API 도큐먼트를 참조해서 자, 그 필요한 에이피아이를 찾아서 이제 개발을 이제 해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API 도큐먼트를 보는 방법이 중요한데요. 자, API 도큐먼트는 자, 에이치티엠엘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 로컬로 다운로드 받아서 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오라클 사이트에 가서 막바로 이제 보실 수도 있습니다. 자, 쉽게 에이피아이를 찾아 이용할 수 있도록 이제 문서화한 것을 말하고요. 자, 에이치티엠엘 페이지로 작성되어 있어서 자, 웹브라우저로 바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현재 자바 팔 같은 경우에는 document 주소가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자, 일단 우리가 여기를 막바로 들어가지 말고요. 어, 우리가 이제 자바 버전이 올라가면은 또 경로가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오라클 사이트에서 어떻게 들어가는지 자, 그거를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오라클 사이트에서 여러분이 다운로드라고 하는 자, 이 메뉴를 자, 마우스로 이제 올려보면요. 자, 여기 Java for Developer라는 게 있고요. 자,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자, 이와 같이 자, 자바 SE 다운로드가 나오는데요. 자, 여기서 documentation이라고 하는 탭이 있죠. 그래서 이 탭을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자, 여기에 자바 SE Technical Document라고 나오는데요. 자, 요걸 클릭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어, Java Platform Standard Edition, 자, 자바 SE 이제 홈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reference 부분에 보면은 자바 SE API 도큐먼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걸 클릭해서 자, 들어가면 이렇게 자, API 도큐먼트가 열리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것을 이제 여기에 즐겨찾기에 자, 추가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어, 볼 수 있도록 이제 그렇게 했고요. 자, 여러분도 어, 즐겨찾기에 이제 추가를 좀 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크게 이제 그 프레임이 세 개로 나누어져 있고요. 그래서 첫 번째 프레임에는 자, 패키지 이름들이 쭉 나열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는 어, 이 밑에 프레임은 자, 여기에서 여러분이 패키지 하나를 선택을 했을 때 이 패키지 안에 있는 내용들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어떤 인터페이스가 들어가 있고 어떤 클래스가 들어가 있고 자, 어떤 enumeration이 들어가 있고 어떤 예외 클래스들이 들어가 있는지 자, 이렇게 자, 목록으로 보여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앙에는 자, 여기에서 여러분이 하나의 클래스를 자, 선택을 해서 자, 지금 제가 java 점 lang 패키지에 자, String이라고 하는 클래스를 선택을 자, 했습니다. 하니까 이제 여기는 자, String 클래스의 자, 설명이 나와요. String 클래스가 어떻게 만들어졌다. 그래서 상속 관계는 어떻게 되고 인터페이스는 뭐를 구현하고 String 클래스를 자, 설명해 놓은 자, 여기에 글귀가 있고요. 어떻게 사용해야 된다. 예제 코드도 있고 그래서 밑에 내려가 보면은 자, 필드는 뭘 가지고 있고 생성자는 무엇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더 내려보면은 method는 뭘 가지고 있다. 자, 이렇게 쭉 정리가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제일 위에 보게 되면은 여러분이 자, 그 summary 부분이 보이시는데요. 그래서 이 클래스에 대한 어, 요약이죠.
Nested는 String이 갖고 있는 그 내부 클래스, 즉 중첩 클래스를 말하는데요. 지금 링크가 안 걸려 있기 때문에 String은 내부 클래스를 갖고 있지 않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필드는 지금 현재 링크가 걸려 있죠. 그래서 이제 String이 이 필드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제 해석하시면 되고요. 클릭하게 되면은 가지고 있는 필드로 막바로 이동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constr, 요거는 뭐냐면 생성자입니다. 그래서 String이 갖고 있는 생성자라는 이야기인데요. 자, 클릭해 보면 자, 이런 생성자들이 존재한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자, method를 클릭을 해보면 자, 이렇게 String이 갖고 있는 method가 이런 게 있다. 자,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어, 이 String 클래스의 뭡니까? 그 필드 또 생성자 또는 이런 method를 이용을 해서 이제 여러분 자, 프로그램에서 이제 사용을 이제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필드를 선택을 해보면요. 자, 여기 보면은 자, 필드의 이름, 필드의 타입 이렇게 다 나오는데요. 자, 여기서는 이제 이게 필드 이름이고요. 그 다음에 이 앞부분이 이 필드를 만들 때 선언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정적이라는 이야기고요. 자, 필드의 타입이 자, 이런 타입이다 라는 걸 알려주고 있고, 자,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은 상세 설명이 나와요. 그래서 이걸 읽어보고 아, 이 필드를 어떻게 사용해야 되겠다, 이제 이렇게 아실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생성자를 보게 되면요. 자, 생성자도 여러분이 상당히 많이 overloading이 되어 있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자, 이 생성자를 내가 한번 써야 되겠다. 바이트 배열을 내가 가지고 있어서 자, 이거를 String으로 만들고 싶다. 그러면 이제 이 생성자를 사용을 하는데, 그래서 클릭해 보면은 어떻게 사용한다 해서 설명이 자세히 나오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method 부분을 보게 되면, 자, method는 일단 모든 method를 볼 수도 있고요. 또 정적 method만 필터링해서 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instance method만 필터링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자, 이렇게 자, 이동해 가면서 자, 어, 이렇게 목록을 이제 볼 수가 있고요. 자, method의 구성은요. 자, 첫 번째 column은 return type입니다. 그래서 이 method의 return type은 char다. 즉 이걸 실행하게 되면은 하나의 문자를 얻는다. 이제 이 말이고요. 자, 요거는 method 이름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매개값입니다. 그래서 이 method를 실행할 때 이런 타입의 매개값을 줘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method에 대한 상세한 설명이 나오고 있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 어, 십일 장부터는 어, 여러분이 계속해서 자바에서 제공해주는 에이피아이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강의 도중에 제가 새로운 자, 클래스 또는 새로운 인터페이스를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자, 그때그때마다 제가 API 도큐먼트로 와서 이렇게 확인하고 돌아가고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어, 시간이 이제 부족하죠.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 그래서 여러분이 아, 이거는 내가 처음 보는 클래스인데 한번 document에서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해서 여러분이 여기 들어와서 한번 찾아보는 거, 이제 이게 중요해요. 그래서 자주 찾아, 찾아보면 음, 이 클래스가 이제 어디에 있고, 그 다음에 이 클래스가 가지고 있는 기능들이 어떤 게 있고, 이런 것들이 머릿속에 이제 오래 기억이 남아요. 그래서 document를 항상 열어놓고요. 여러분이 이제 학습을 이제 병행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교재에 나와 있는 내용에 대해서 충실하게 설명을 드리지만 사실 교재가 백 퍼센트 여러분이 API document에 있는 내용을 다 담고 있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API document에 있는 내용이 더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여러분이 API document를 가지고 이제 개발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항상 API document를 옆에 두시고요. 어, 지금 학습할 때도 항상 이걸 띄워 놓으시고 항상 찾아서 에이피아이의 그 생성자, 필드, method 뭐 이런 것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눈으로 쭉 한번 훑어보는 그런 시간을 꼭 어, 가지셔야 됩니다.